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⑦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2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3장 10절의 여섯 번째 마지막 내용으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3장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참고로 요한계시록 8장과 9장은 여섯 천사의 나팔 심판인데 9장에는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여기에도 이마에 하나님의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종들은 그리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은 이들 나팔 심판에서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구원해준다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험의 때로부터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방법으로 휴거를 말을 합니다. 나중에 다시 설명하겠지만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첫째 부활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휴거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부활과 휴거에 걸리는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인 300밀리초, 즉 0.3초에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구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천칭자리가 시작될 때인 1740년경에 예수님의 재림이 예측되므로 부활과 휴거는 예수님 재림 전에 일어납니다. 다니엘의 71회 중 마지막 한 일회인 7년 대환란의 중간인 1736.5년경에 부활과 휴거가 일어날 것으로 예측합니다. 그러니 8580년경에 시작될 시험의 때로부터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구원해주는 방법이 휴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3장 11절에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